안녕하세요. 임영웅 팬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곳, 임영웅 성지 중에서 가장 가고 싶어하는 곳을 조사했더니만요. 1위가 포천, 2위가 서울에 있는 별빛 정원, 3위가 저 아래에 있는 마량에 가고 싶다. 이 세 군데가 나왔습니다. 영웅님 팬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곳 포천을 지난주죠? <laughs> 로즈마리 통신원께서 직접 다녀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요, 로즈마리 통신원이 포천을 갈 때가 엄청 추웠답니다. 근데 그 추위를 다 물리쳐주게 해주신 분이 또 포천에 사시는 정명님, 임영웅 찐팬이죠. 정명님이 자동차로 다 에스코트 해주셔서 크게 어렵지 않게 또 짧은 시간 안에 아주 엑기스만 있는 포천 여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1탄으로 포천 하면은 우선 모든 사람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트밸리죠. 네, 임영웅님이 뽕숭아학당에서 미술 그리던 그곳뿐만 아니라 포천의 중심에 있습니다. 네, 포천의 여행지에 어떻게 보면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포천 아트밸리를 오늘 1탄으로 소개시키고요. 2탄으로는 제가 감춰두었던 또 정명님, 포천에 오랫동안 사시는 정명님이 소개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내일 아침에 10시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먼저 포천 아트밸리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은 우리 로즈마리님께서 다 촬영해 주셨고 편집까지 완벽하게 해주셨습니다. 저도 한번 여기를 갔다 온 기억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압니다. 저렇게 올라갈 때는 저걸 뭐라 그러죠? 저걸 타고 올라갑니다. 저걸 타고 올라가서 연세 드신 분들도 가기가 충분합니다. 모노레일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가보시면은요, 정말 추억 속에 빠져들고 여기가 임영웅의 고향이구나 하는 생각을 절로 가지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기암 절벽이 되어 있는 거는요, 여기 좀 천주호네요. 아, 자막까지 넣으셨구나. 이 기암 절벽이 된 거는 예전에 포천의 그 돌이 유명해갖고 포천석이라고 있습니다. 그거를 캐던 곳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포천, 그걸 다 포천석을 캐고 나서 나머지 있는 곳에다가 그쪽에는 어떤 군수님이나 시장님이 좋은 아이디어를 내서 이렇게 물을 담궈 놨더니만 호수가 되고 관광지가 됐습니다. 같이 갔던 분들끼리 촬영을 했네요. 네, 잘하셨습니다.
서울에서는 세 분이 이렇게 친구해서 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꼭대기를 올라간 다음에 계단을 타고 내려가면은요. 지금 내려가면은 저 아래 보이는 곳이 바로 임영웅님이 뽕숭아학당에서 그림을 그렸던 곳입니다. 네. 지금 저기 가면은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는 아주 멋진 곳입니다. 이런 곳이 있었나 할 정도로 옛날에는 폐광이었지만은 폐광을 잘 살려서 이렇게 멋진 관광지로 만들었습니다. 호수가 천주호라고 하네요. 아까 이름 보셨죠? 저기에 단풍이 같이 곁들여지니까 진짜 가을을 제대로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주 네, 저렇게 지금 가까이 가서 찍고 있죠? 네, 멋있습니다. 아, 저거는 돌에 붙어 있는 그거군요. 네. 우리 로즈마리 통신원은 이렇게 곳곳을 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이렇게 화면이 쭉쭉 움직이는데 오히려 역동적이죠. 이건 아래에서 지금 위를 찍으면서 하늘을까지 나오니까는 멋지다. 카메라가 돕네요. 이런 기술은 또 어떻게 해? 저보다도 촬영하는 기술이 훨씬 좋으신 것 같아요. 이 밑에서 한참 동안 이렇게 사진도 찍고 휴식도 취하고 또 시간이 나면 앉아서 구경도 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하늘과 함께 같이 있으니까 조화가 아주 제대로 되네요. 네, 아, 저도 못 저는 봄에 그때 갔다 와서 그냥 급하게 갔다가 얼른 나오느라고, 네, 또 설명하시는 분이 한 분 계셔갖고 나왔는데, 이렇게 개별적 여행을 하면은 구경하는 거 실컷 하고, 네, 좋죠. 이게 포천의 지금 가을 풍경입니다. 가을 풍경. 네, 기암절벽이 아주 멋지죠? 정말로. 저것을 다 예전에 이렇게 잘랐다고 합니다. 예, 잘라서 잘라서 그 돌을 팔아먹은 거죠. 네. 어우, 하늘이 막 카메라 워킹이 너무 멋집니다. 네. 우리 로즈마리 통신원님이 아주 멋집니다. 네.
이렇게 사진도 같이 서울에서 내려가신 분들끼리 네, 사진도 찍었네요. 오, 이건 어디죠? 아, 천문과학관을 지금 들어갔군요. 네, 저기는 보통 잘 안 들어갑니다. 바빠서. 그런데 조금 여유 있게 가시니까는 저렇게 지구본이 지금 도는 천문과학관을 들어갔네요. 여기를 들어가니까 우리 로즈마리 통신원 말씀에 의하면은 임영웅님의 별나사가 딱 떠오르다는 겁니다. 역시 임영웅 찐팬들은 별만 보면은 별나사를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고 연결을 시켜서 노래를 한번 부르시는 것이 기본이죠. 네, 아, 멋지게 찍었습니다. 여러분 멋있죠? 네, 지금 이게 지금 지난주에 갔다 왔으니까요. 포천에 지금 가을 10월에 포천 모습입니다. 하늘이 아주 좀 남다르네요. 이거 누가 누워있어? 네. <laughs> 아, 이런 또 그런 그 뭐죠? 이렇게 조각공원이 있네요. 조각공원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하늘이 그날따라 하늘이 좀 더 멋있었군요. 네, 요게 지금 어디냐면요. 요거 보여드려야 되겠다. 여기 지금 지도상으로 나오던가요? 잠깐만요. 네, 지금 네, 여기가 지금 영웅님이 이 바로 여기 앞에서 지금 여기 지금 반짝반짝 보이는 곳에서 영웅님이 거기 그림 그리는 곳이죠. 그림 그리는 곳인데, 네, 여기를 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계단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네, 문제는 이걸 뭐라고 표현하지도 도름 계단 뱅뱅뱅뱅 도는데, 아, 요거 아찔합니다. 아찔합니다. 예. 여기 심장 약하신 분들 뒤돌아서 돌아오셔야 됩니다. 예. 요거 보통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또 다 갈 수는 있습니다. 안전하게 돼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내려다보면요, 까맣습니다. 예. 무서워요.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네, 요건 아까 보여드렸던 거죠. 네, 요게 기억이 많이들 날 겁니다. 도둠계단. 네. 정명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또 서울에서 가신 우리 로즈마리님 비롯해서 세 분 이렇게 차로 다 구경시켜 주시고 했다고 저도 소식을 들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지난번에 정명님이 한번 서울 구경 가셨을 때는 로즈마리 통신원께서 또 다 안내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임영웅 찐팬들끼리는 처음 만나도 언니 동생이 되고 또 아주 오랫동안 알았던 사람들처럼, 그리고 대화가 풍성합니다. 네, 오로지 임영웅 노래만으로. 네, 그렇습니다. 아주 독특한 문화 아닙니까? 네, 사실 정명님하고 로즈마리님하고는 59TV 구독자님으로서 이렇게 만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두 분이서 자주 방문도 하시고 다시 서울도 구경 오시고 이렇게 포천도 구경 가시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네, 우리 로즈마리님께서 보여주시는 네, 그 뭐죠? 아트밸리를 보여드렸고요. 내일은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포천에서 숨겨져 있는 아주 멋진 곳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59TV 구독과 함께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이런 영상을 계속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